자, 안녕하세요. 닥터 피터팬입니다. 오늘 드디어 도시 차박을 시도합니다. 자, 뽕커벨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뽕코벨입니다.
오늘의 차박지는 어디죠?
한강 잠원 코스부지.
한강공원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에서 오늘 잠을 자고 푸드트럭에서 음식을 사서 한잔하고.
아닌데?
A few moments later.
서울 차박도 쉬운 게 아니네. 이게 길이 막히니까 거의 지방 가는 거 정도 시간이 <laughs> 걸려. 퇴근길은 역시 많이 막힙니다. 뽕커벨은 왜 지도를 잘 못 봐요?
지도를 못 읽는 여자, 말을 안 듣는 남자.
우리네. 근데 신발 신겼지? 나 구두 신고 왔거든?
그런 건 여자가 챙겨야 된다라는 너의 그 고정관념은 좀 깨줄 수 없니?
드디어 우리의 목적지인 한강 잠원지구로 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이제 주차를 해놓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압구정 예전에 한번 갔던 술집이 있는데 저녁 겸 간단히 먹고 윈디와 함께 2차 하고 자고. 내가 하얘니까 내가 하얘니까 너가 까맣게 나왔나 봐. 우리 오늘 저녁은 개미집에서 먹겠습니다. 우니 아보카도 육사시미. 제가 가자. 자, 오늘의 차박전 식사는 개미집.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개미집.
그대로 서 있는데?
자, 우리의 차박 장소에 왔습니다. 저녁 잘 먹고, 와, 멋진 서울 야경을 볼 수 있는 차박지. 우리 차 왜 불 켜져 있어? 아니고?
내가 방금 문 열었어.
아, 그래?
2020년 10월 9일 7시 17분 한강 잠원고지.
윈디 안에서 오늘 도심 차박 첫날을 잘 지냈습니다. 어땠어?
여기 도심차박 한강공원 잠원공원에서 하니까 우선 화장실이 편하고 또 바로 옆에 24시간 편의점이 있어서 술 한잔하고 라면 먹고 떡볶이 먹고. 나 근데 얼굴 안 부었지?
그래, 완전 안 벗다.
뽕잎 상지차를 나는 열심히 먹잖아. 넌 안 먹지?
나는 근데 나 왜 안 봐?
근데 넌 나를 먹잖아. <laughs>
아, 밖에 풍경 너무 좋아. 아침에 일찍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 이렇게 지나가고 사이클 타고 지나가고, 일출에 저 강북에 보이는 저 한남동인가? 자, 트렁크 열면 이렇게 펼쳐지는 풍경입니다. 멋지죠? 그리고 이제 산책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커피 한 잔에 2,000원씩, 두 잔 4,000원. 자, 커피 배달 왔습니다. 우리 윈디 그 지붕 위에 올라 루프탑에 올라와서 커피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정말 좋네요. 자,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지금 오늘 처음으로 차박을 했습니다. 확실히 캠핑처럼 이제 저희도 캠핑 되게 좋아하는데 불 피고 이제 그런 거는 차박하면서 할 수는 없는데 나름 맛있네. 딱 주차장 세워놓고 이게 편의점에서 하고 또 이제 어제 압구정 가서
난 그게 좋았어.
<laughs>
삼합이 좋았어.
그 맛있게 먹고 걸어서 갔다 와서 아침에 자고 하는데 좀 더 추워지면은 저거 무시동 히터.
어우, 냄새 심했어, 어제.
휴가 첫날 도시 차박을 했는데 멀리 안 나가서 좋고 도시
나랑 안 싸워서 좋고.
아이 설마.
한강 여기 잠원지구는 여유로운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좋은 차도 구경하고, 그리고 뭐,
<laughs> 어저께 우리 그 캠핑카 옆에서 딱 여는데 벤틀리인가 막 옆 뚜껑 이렇게 열리는 차 옆에 딱 보니까 아, 또 30대.
와씨, 30대들 뭐 벤틀리 타고 왔는데 갑자기 눈이 저랑 마주쳤어요.
<laughs>
제가 운전을 했는데 원래 그런 거예요. 주눅 드는 스타일이 아닌데 어제 약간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이라서 창피한 일은 아닌데 지나서 산책하던 사람들이 쳐다보고, 그래서 이게 그런 부분이 처음 도심 차박하시는 분들한테는 민망한 느낌이 들 것 같은데, 뭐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뭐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사람들이.
그리고 약간 민망. 근데 우리 저 상태를 보고 누가 해보고 싶다는 생각해.
어? 아니 이불 이뻐 그렇게 색깔 이렇게 이 말투 안 이뻐.
안 예뻐. 컷!
좋다. 따뜻한 햇살에 진짜 휴가다, 휴가. 와. 좀 이따가 여기서 이제 아침 커피 내려서 빵이랑 먹고 우리 저기 카인드 캠핑카 가서 우리 나중에 점검해야 될 거 몇 가지 체크 받고 또 남양주에서 점심 먹고, 우리 목표가 생겼어요. 쉰들러 리스트의 목표가 세계의 유명한 강들 옆에서 도시 차박을 하면서 그 도시를 즐기고 또 그 풍경도 즐기고 해보고 싶습니다. 진짜 뉴욕에서 차박하기. 자, 좋다. 내가 커피 갈게.
커피 갈고.
빵 준비하고 먹자. 가자.
나 빵 먹기 싫은데? 나 아직 술 안 깼어.
뭐 먹고 싶어?
저희 그리고 내일 10월 9일 한글날을 맞이해서 그룹 라이딩을 가요. 제가 그룹 라이딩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안전하게. 내일 재밌게 달려봐요, 우리 피터팬.